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가 되어서 얽매였던 시간처럼 우리 스스로는 아무것도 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랬던 이 속박의 상황이 하나님의 은혜로 인하여서 이제 끝을 향하여 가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회복의 길을 친히 준비하시고 우리를 그 길에 초대하십니다. 하나님은 타락의 길로만 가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징벌을 내려서 전 세계에 흩으셨습니다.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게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이 타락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징벌의 시간이 끝나기도 전에 징벌을 하는 중에도 회복의 길을 준비하셔서 돌아오기를 기다리십니다. 오늘 본문 십구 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낼 것이라.
너희가 그것을 알지 못하겠느냐? 반드시 내가 광야의 길을 사막에 강을 내리니.
하나님은 포로로 잡혀가 있는, 바벨론에 잡혀가 있는 유다 백성들에게 회복의 길을 말씀하십니다. 전에는 출애굽 때 홍해를 갈라서 길을 내고 마른 땅처럼 온 백성이 바다 가운데를 걸어가게 하셨습니다. 이제는 그 출애굽 못지않은 전혀 새로운 일을 행하시겠다고 선언하셨습니다. 너희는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며 옛날 일을 생각지 말라. 십팔 절의 말씀이에요. 이전 일을 기억할 필요도 없고 옛날 일을 생각할 필요도 없다. 그 옛날 일이 시시한 일이 아니에요. 바다에 길을 내는, 홍해에 길을 내는 하나님의 엄청난 기적을 베풀어 주셨는데 이제 그걸 기억할 필요도 없고 그걸 생각할 필요도 없고 더 새로운 일을 하나님께서 나타내 주시겠다는 것입니다. 전에는 바다에 물을 말리시는 역사를 하셨는데 이번에는 광야에서 당신의 능력을 나타내실 것이고 사막에 강을 흐르게 하시겠다는 거예요. 바다를 마르게 해서 길을 냈던 하나님이 이 사막의 길에 물이 흐르게 하시겠다는 거예요. 새로운 일을 하시겠다는 거예요.
지난날의 하나님 경험에 매달릴 것이 아니라 이제는 보지도 듣지도 못했던 하나님이 더 새로운 일을 이루어 주신다는 것입니다. 함께 읽어볼까요? 사십팔 장 칠 절입니다. 함께 시작. 이 일은 지금 창조된 것이요 옛 것이 아니라.
이 일들은 지금 창조된 것이요 옛 것이 아니라 오늘 이전에는 네가 듣지 못하였으니 이는 내가 말하기를 내가 이미 알았노라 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하나님의 역사를, 아, 내가 이럴 줄 알았어, 이 정도의 역사가 아니라는 거예요. 이, 이럴 줄 알았어가 아니라 지금 창조하고 옛 것이 아니라 오늘 이전에는 내가 결코 들어보지도 못하고 보지도 못했던 새 일을 하나님이 이루시리라 약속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백성들의 온갖 절망을 거슬러서 자기 백성을 늘 사랑하셔서 늘 건지려고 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회복을 위하여 우리가 할 일이 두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 할 일은 간절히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간절히 소망하고 기도하는 일. 두 번째는 하나님이 만드신 그 회복의 길을 따라 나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그 회복의 길을 따라 나서서 그 행진에 참여를 하는 것입니다. 이사야서 예언서를 읽으면 이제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갔던 이 포로들이 고향으로 돌아옵니다. 그들의 발걸음이 느껴집니다. 산들바람이 불고 들에는 백합화가 피고 새들의 노랫소리가 들리고 바람에 나뭇가지가 가볍게 흔들리고 시냇물이 노래하고 숲의 향기가 흘러 흩어 퍼집니다. 숲의 향기가 맡아집니다. 발걸음은 가볍고 경쾌하고 춤추듯 즐겁습니다. 아이들의 웃음소리는 유난히 크고 맑게 울려 퍼집니다. 들판에 누워있는 사자도 소와 함께 풀을 뜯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이 회복의 길은 꿈길과 같은, 꿈꾸는 꿈길과도 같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고백합니다. 내가 바벨론에 사로잡혀 갔다가 돌아오는 그 길이 꿈꾸는 것 같았도다. 꿈결과 같았도다. 이것이 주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시는 회복의 길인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왜 회복시키나요? 왜 이들을 돌아오게 하나요? 하나님은 자기 백성으로부터 영광을 받으시기를 원하십니다. 예배 받으시기를 원하십니다. 예배 받으시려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징벌해서 회복의 길로 인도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여러분의 아이를 왜 사랑합니까, 여러분?
여러분의 아이를 왜 사랑합니까? 제가 볼 때 딴 집 아이보다 좀 못생겼는데 그래도 사랑하세요. 왜 사랑하죠? 이유가 있죠. 첫째, 내 아이니까. 내 아이니까 사랑하죠. 거기에 이유가 뭐가 있겠어요? 내 아이니까 사랑하고. 둘째는요, 사랑하니까 사랑하는 거지. 그 아이들이 뭐 무슨 뭐 고연봉 직장에서 돈을 벌어와서 나를 부양해서 내가 사랑합니까? 사랑하니까 사랑하는. 세 번째는요, 사랑받으려고. 사랑받으려고. 나는 엄마가 좋아. 그 말, 그 말 한마디면 되잖아요. 사랑받으려고 사랑하는. 하나님의 백성을 사랑하는 이유가 이와 같은 거예요. 회복은 예배의 회복으로부터 시작이 됩니다. 모든 회복의 목표는 예배의 회복이에요. 하나님은 이제 당신의 영광을 위하여 당신의 계획을 이루려 하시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이십일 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이 백성은 내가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니라.
나를 찬송하게, 내게 예배드리러. 그래서 내가 이 백성을 지었고 내가 이 백성을 돌아오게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을 찬송하고 예배하기 위하여 지음받은 존재입니다. 우리가 숨쉬는 이유가 하나님을 찬송하는 거예요. 우리가 숨을 쉰다면, 살아있다면 무조건 하나님을 찬양해야 돼요. 이 입술 가지고 하나님을 섭섭하게 하고 원망하고 배반하고 그래서는 안 되는 거예요. 찬송은 우리가 의무로 하는 것이 아니에요. 기계적으로 하는 것이 아니에요. 우리의 창조주 되시고 구속주 되시고 왕 되신 주님이 나를, 내 찬양을 받으시려고 나를 지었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하나님은 찬양 받으시기에 합당하고 마땅하신 분입니다. 예수님이 종려주일에 예루살렘 성에 입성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가장 먼저 첫 번째로 가신 곳이 어디입니까? 예루살렘 성전입니다. 성전에 가셔서 그 성전을 정화하셨습니다. 청소하셨습니다. 성전 건물의 청소가 아니에요. 예배를 청소하셨어요. 백성들의 경건성을 청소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장사꾼들의 소굴을, 강도의 소굴을 기도의 집으로 회복시켰습니다. 장사꾼의 소굴이 뭡니까? 영업장소, 사고, 팔고, 이에 득실을 계산하고 따지고 협상하고 타협하는 곳. 이곳, 현실 언어가 시끄럽게 울려 퍼지는 곳, 이것이 장사꾼들의 소굴입니다. 기도의 집은 어떤 집입니까? 기도의 집은 하늘의 창을 열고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꿈의 언어가 퍼지는 곳. 이것이 기도의 집이에요. 장사꾼의 소굴에는 현실의 언어가 퍼지고 기도의 집에, 집에는 꿈의 언어가 울려 퍼지는 거예요. 기도의 집에는 기도가 울려 퍼져야 되는 거예요.
오늘 우리 예배는 어떤 예배입니까? 정화되어야 할 예배입니까? 정화되어진 깨끗한 예배입니까? 우리에게는 무엇이 회복되어야 되고 무엇이 회복되어 있습니까? 여전히 강도의 소굴인가요? 장사꾼들의 소굴인가요? 아니면 기도하는 하늘, 하늘의 창을 여는 기도의 집인가요? 야곱은 에서를 피해 도망을 가다 밤에 광야에서 돌베개를 베고 잠을 잤습니다. 잠을 자다가 꿈을 꿨는데 꿈속에서 천사를 보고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예배 시간은 초월의 시간입니다. 밤에 꿈에 하나님을 만난 야곱, 아침에 일어나서 그것을 기념하면서 머리에 비었던 그 돌을, 갸름한 납작한 돌을 세로로 세워서 성전의 기둥처럼 세우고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이곳이 하나님의 집이요, 이곳이 하늘의 문이로다. 하나님의 집이요, 하늘의 문이로다. 성막이나 성전이나 산당에서만 하나님을 만나는 것이 아니라 도망치다 피곤해서 눈을 붙이고 쓰러져서 잠을 자고 그리고 꿈을 꾼 그 광야, 그곳에 하나님이 계셨어요. 하나님이 계시면 하나님의 집이 되는 거예요. 그 하나님이 아브라함과의 약속을 그에게 이루게 합니다. 이 땅을 너에게 주리라. 그리고 너의 자손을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셨듯이 밤하늘의 별처럼 많게 하리라. 약속을 이어주었어요. 그래서 야곱은 그곳 이름을 벳엘이라고 지었어요. House of God, 하나님의 집이라고 이름을 지었어요. 그리고 하늘의 창문을 열고 초월적인 천사와 초월적인 하나님을 보았습니다. 야곱이 하나님께 서원합니다. 하나님, 저를 이 도망자의 길에서 지켜주시고 제가 평안히 아버지의 집으로 돌아오면 내가 기둥으로 세운 이 돌 위에 하나님의 집을 짓겠습니다. 그리고 저에게 주신 것들의 모든 것의 십일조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약속을 바치는 거예요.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약속을 야곱에게 해주셨어요. 그리고 야곱도 하나님 앞에 약속을 또 합니다. 그는 도망자에서 언약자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이 하신 약속의 계약자로서 언약자가 되었고, 자기가 약속한 그 약속의 언약자로서 언약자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집의 환상, 하나님을 꿈꾼 그 꿈, 평생의 꿈, 이것이 평생의 꿈이 되었고 평생의 목적이 되었습니다.
예배 중에 기도가 시작이 되면 새로운 현실이 시작이 되는 것입니다. 가브리엘 천사가 마리아에게 나타나 수태고지를 합니다. 보라, 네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마리아가 깜짝 놀랐어요. 저는 남자를 알지 못합니다. 남편이 없어요. 그런데 제가 어떻게 아이를 낳습니까? 가브리엘 천사가 말합니다. 하나님의 모든 말씀에는 능하지 못함이 없느니라. 마리아가 대답합니다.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기도를 했어요. 마리아의 순종의 기도를 통하여서 메시아가 이 땅에 태어나게 됩니다. 그리고 새로운 구원의 시대가 열렸습니다. 하나님은 꿈으로 당신을 보이시고 꿈으로 새로운 현실을 보여주심으로 새로운 시대를 시작하십니다. 이것이 예배입니다. 이것이 예배예요. 여러분, 꿈 얼마나 소중한지 몰라요. 꿈은 언제 꾸죠? 잠잘 때 꾸죠. 예배 참여하셔서 잠을 주무시더라도 예배 참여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루 일이 너무 필요한데 그래도 수요 예배 나와야 되느냐, 금요 예배 나와야 되느냐, 나와서 주무십시오. 그때 피곤할 때 꾸는 꿈일지언정 하나님의 계시가 있습니다. 에서를 피해서 도망가는 그 공포의 순간에 하나님께서 야곱을 만나 주시는 것입니다. 사람은 야곱처럼 마리아처럼 꿈에 하나님을 만남으로써 새로운 인생이 시작이 됩니다. 이 시대의 새로운 현실을 보는데 어떻게 맨눈을 뜨고 새로운 현실이 보이겠어요? 눈을 감아야 새로운 것이 보이는 거예요. 눈을 감아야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이 보이는 거예요. 예배 회복의 기준이 무엇입니까? 예배 회복의 기준은 우리의 언어예요. 언어. 우리의 입술이 얼마나 꿈의 언어로 가득 차 있느냐, 이것이 예배 회복의 기준이 되는 거예요. 성도들은 언어를 잘 다스려야 돼요. 혀를 잘 다스려야 돼요. 특별히 교회에서 성도들끼리의 대화에서 혀를 잘 다스려야 돼요. 교회에서 하는 언어 중에 나쁜 의도가 있겠어요? 다 잘 되라고 하는 거죠. 따름, 따름, 나름 잘 되라고 하는 얘기들이에요. 그래도 잘 다스려야 돼요. 남을 자극하는 화법이라든지, 책임을 묻는 화법이라든지, 질책, 무안을 주는 표현, 다 잘 되자고 하는 얘기예요. 이래서는 되겠습니까? 무한, 그러나 무안을 주어서는 아직도 예배가 회복되지 않았다는 거예요. 굳이 그럴 필요가 없어요. 자극적인 표현을 쓸 필요가 없어요. 그 이유는 뭐죠? 자기 주장을 탁 잘 전달해서 탁 실현을 하려고 굳이 그럴 필요가 없어요.
자식을 위한다고 하면서 자식의 마음에 상처 줄 거 다 주고서, 그리고 뭐 자식을 도와준다든지 뭐 그래 봐야 아무런 의미가 없어요. 교회 상처 다 주고 남의 마음 아프게 해놓고 무슨 일을 뭘 얼마나 잘하려고 그 일을 하는 거예요. 가장 자주 듣는 말 있잖아요. 교회가 이것을 꼭 해야 한다. 교회가 왜 이것도 못하느냐? 왜 이거는 안 해주느냐? 이건 왜 해주느냐? 말이 많아요. 교회 주는 사람 따로 있고 받는 사람 따로 있습니까? 요구하는 사람 따로, 따로 있고 해야 되는 사람 따로 있습니까? 교회 공동체가 다 함께 하는 거죠. 다 함께 하는 거예요. 교회 지도자들이라는 사람 중에 몇 명은 꼭 무슨 얘기만 하면 대한민국의 교회가, 한국 교회가 어떻고 싸잡아서 무언가 개선책을 내놓는다 그러고, 그러나 그거 다 주관적인 거예요. 대한민국 교회가 하나가 아니에요. 성도가 한 명이 아닙니다. 지극히 다양한 여러 교회가 있고 지극히 다양한 여러 성도가 있고, 어떤 사람은 오른쪽으로 가려고 그러고 어떤 사람은 왼쪽으로 가려고 그러고 어떤 사람은 위로 가려고 하고 어떤 사람은 내려가려고 하고, 너무나 다양한 거예요. 그걸 하나의 기준으로 비판하고 야단치고 그럴 자격이 없어요. 우리는 교회를 섬기고 성도를 섬기고 교회를 존중하고 높이고 사랑하고, 이것만이 우리가 해야 될 일이에요. 뭐 무슨 기준으로 야단치고 절대 이러면 안 된다, 그렇게 말할 자격이 아무도 없는 거예요. 우리가 언어가 꿈의 언어로 가득 찬다면 현실에 대한 어떤 주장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 교회와 이 성도들을 이끌어 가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사랑의 세계, 더 나은 완전히 다른 완전히 다른 꿈의 언어로 가득 찬 그런 세계로 우리가 대화를 하고 이끌어 가야 되는 거예요. 예배가 회복된 사람은 언어가 달라요. 화법이 달라요. 용어가 달라요. 우리는 꿈의 언어를 사용하는 거예요. 왜요? 예배를 통해 새로운 시대가 시작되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레미야는 어떤 일생을 살았나요? 지극한 고난과 지극한 죄악 중에 지극한 고통을 당하면서 그가 매일매일의 삶을 살았어요. 이스라엘의 망해가는 그 유다의 망해가는 현실을 바라보면서 가슴이 찢어지는 고통 속에 그가 지나게 되었어요. 그런데 그가 아침마다 일어날 때 주의 인자와 긍휼이 아침마다 새로우니 어떻게 이런 고백을 할 수가 있습니까? 놀라운 고백입니다. 저는 이 고백을 읽으면서 심장이 떨렸습니다. 예레미야는 어떻게 이런 고백을 할 수가 있지? 이렇게 비참한 시대에 비참한 인생을 살아가면서도 주의 인자와 긍휼을 아침마다 새롭게 그가 깨달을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예배의 회복자만 느낄 수 있는 비밀스러운 하나님의 은혜인 것입니다. 여러분에게 예배가 회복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이 새로워지기를 바랍니다. 새로운 현실이 열릴 것입니다. 하나님의 긍휼과 자비가 아침마다 새로운 그 은혜 여러분에게 임하기를 축원합니다. 더 나은 미래를 담는 가장 좋은 그릇은 꿈과 판타지입니다. 꿈과 판타지. 그렇지만 세상에서 사람들이 생각하는 그런 가상의 세계, 이 세계는 시간이 흘러도 여전히 가상의 세계입니다. 신데렐라의 요정은 오백 년이 흘러도 나타나지 않을 거예요. 신데렐라의 호박 마차는 오백 년이 흘러도 현실에 나타나지 않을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이 주시는 꿈은 믿음의 세계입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입니다. 믿음은 우리가 꿈꾸고 희망하고 바라고 기도하는 것들에 대한 신뢰입니다. 어떤 신뢰? 이것이 현실로 나타나리라고 하는 결정적 신뢰인 것입니다. 지금은 존재하지 않지만, 지금은 없지만, 지금은 꿈속에서만 보이지만 하나님이 곧 존재하게 하실 것이다. 하나님이 곧 만들어 주실 것이다. 하나님이 곧 창조하실 것이라는 것에 대한 확신입니다. 이것이 우리의 믿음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미래는 단순한 가상세계가 아닌 미래적 현실인 것입니다. 미래의 형상과 미래의 본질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그럼으로써 우리는 현재의 현실을, 본질을 꿰뚫어 보게 하고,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새로운 현실을 향하여 행진하여 다 함께 나갈 수 있는 동기와 용기와 기회를 부여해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회복의 은혜를 받아서 매일매일 순간순간마다 하나님 앞에서, 역사 앞에서 부끄럽지 않도록 최선을 다하는 충성스러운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을 충성스럽게 감당하는 성도와 교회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회복시켜 주세요. 그러나 회복에 끝나지 않고 부흥의 역사를 하나님은 허락해 주십니다. 회복을 넘어서 부흥으로 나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을 회복시켜 주셨어요. 그리고 하나님은 전 세계 모든 민족을 위한 하나님이심을 보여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시 불러주셨고 예루살렘의 성전을 다시 회복시켜서 모든 민족을 위한 예배 처소로 삼으시겠다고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에스겔의 꿈속에서 예루살렘 성전을 새롭게 짓겠다 설계도를 에스겔에게 보여주었어요. 에스겔에게 보여준 하나님의 성전 얼마나 크냐 하면은 가로 세로 삼백 미터, 가로가 삼백 미터, 세로가 삼백 미터, 그런 그렇게 큰 성전을 하나님이 새로 짓겠다는 거예요. 왜요? 이방인과 유대인과 남자와 여자와 빈부 귀천, 그 어떤 세상의 모든 사람, 모든 민족의 사람들이 다 와서 예배를 드리라고 그렇게 큰 성전을 하나님이 계획을 세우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오늘날의 교회를 향하여 회복을 넘어 부흥으로 나가라고 말씀하십니다. 이스라엘 역사에서 하나님의 심판으로 모든 것이 끝난 것이 아닙니다. 나라는 망했지만 그들의 삶은 계속이 되었고 여호와의 통치는 계속 이루어져 갔습니다. 포로로 잡혀간 이 포로들이 민족적 신앙적 정체성을 잃지 않았습니다. 그들의 신앙은 더 깊어져 갔습니다. 예루살렘에 남은 사람들, 남아있는 자들, 폐허 속에서 새로운 공동체를 지켜가고 있었습니다. 에스겔은 바벨론으로 포로로 잡혀갔어요. 그 바벨론에서 민족의 정체성, 신앙의 정체성을 새롭게 했어요. 예레미야는 이집트로 포로로 잡혀갔어요. 이집트에서 신앙적 정체성을 새롭게 했어요. 이제 바벨론과 이집트와 예루살렘에 남아있는 모든 사람들이 다시 모여서 예배가 회복될 때 하나님께서는 전 세계 모든 사람들을 함께 불러 예배를 받으시겠다고 하나님이 약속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나라가 망해서 포로로 잡혀가서도 비로소 깨닫게 되었어요. 나라는 망했지만, 사람이 왕인 인간의 나라는 망했지만 여호와 하나님이 왕이신 하나님 나라는 망하지 않았다. 하나님 나라는 이제 새롭게 시작이 될 수 있다. 이것을 깨달았어요. 우리는 예루살렘의 백성, 이스라엘의 백성, 유다의 백성, 사람의 왕인 그런 인간의 나라의 백성이 아니라 우리는 여호와의 백성이다. 더 큰 정체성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대면 예배를 드리지 못하고 고통 속에 있을 때 이 예배가 얼마나 소중한 것인지 우리는 알게 됐어요. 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가 얼마나 큰지를 우리는 알게 되었어요. 우리는 여호와의 백성이구나. 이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창조와 징계도 하나님의 것입니다. 회복의 역사도 하나님의 것입니다. 고난이 있으면 치유가 있습니다. 징계가 있으면 회복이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입니다. 예배를 회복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회복의 언어, 꿈의 언어를 회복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모두에게 하나님의 회복의 은혜와 부흥의 은혜가 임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모든 염려 주께 맡기고 주만 바라봅니다.